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쌍용자동차 양주영업소 소속 동두천 출장소장 이희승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토레스 차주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네, 같이 갈까요?
네. 네, 소장님. 그러면은 토레스를 지금 출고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지금 출고해서 타는 게 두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그럼 혹시 토레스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저는 코란도를 타다가 토레스로 이번에 바꿔서 타게 됐는데요. 어, 코란도하고 같은 동급의 준중형급의 차라고 해서 실내 공간을 거의 비슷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실질적으로 토레스가 나와서 타보니까요, 너무 넓어요. 그 동급의 준중형급이라고 자꾸 생각 자체가 안 들고요. 어, long body의 칠 인승 모델이라 그래도 믿을 정도의 공간, 활용성, 일단 거기에 놀랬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디자인, 칼라감이 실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저는 그 실내가 블랙, 그리고 브라운, 베이지, 카키 네 가지 칼라 중에서 다 보고 선택을 했는데, 카키 보시다시피 너무 은은하게 색깔이 빠진 것 같아서 그 실내 색감이라든지 디자인 상당히 만족을 하는 편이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많은 쌍용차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 외관의 디자인도 많이 봐왔는데 정말로 잘 빠졌죠. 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손님들도 그렇고 대중들이 색감 디자인에 이끌려서 옵니다만, 이 차의 진짜 장점은 지금부터 저 사실 운전을 해봐야 하는 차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주행 성능이라든지 편의 기능, 안전성 이런 것들이 워낙 월등한 차다라고 생각이 일단 듭니다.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그리고 많은 차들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편입니다. 네. 어, 일단은 저는 디젤 차 위주로 차를 좀 많이 운전을 했었더랬어요. 근데 이 차는 당연히 휘발유 모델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조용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 생각 이상으로 더 조용합니다. 그 저는 차에서 음악을 듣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인터콤 기능을 이용해서 음성으로 지시해서 어떤 좋은 뮤지션의 음악을 감상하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차는 말이에요, 주행하면서 온전히 음악 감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었다라고 일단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속주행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다른 회사들도 그 자율주행 기능, 저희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는 기능이 이 차에 탑재되어 있는데, 그 기능이 너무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자율주행 기능이 이번에 토레스에 장착이 됐는데 말이에요. 어, 사, 차가 앞에 서면 같이 서고요. 당연히 우리가 아는, 그리고 차가 출발하면 출발하는 그 기능까지는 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능이죠. 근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차가 끼어들어도 너무 자연스럽게 내가 브레이크를 밟는 것보다도 더 안전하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이 차에 믿음이 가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돼서 일단은 또 만족이 됩니다. 더불어서 어 아까 전에 공간 확보, 활용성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어 저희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대형 텀블러를 넣을 수가 없어요. 이 차는요, 여기도 그렇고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갑니다. 네, 그런 것들도 세심하고, 그리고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그런 공간이 되었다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너무 조용하죠? 네, 아무튼 뭐 그런 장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트렁크 공간, 아까 전에 이제 long body 정도의 공간이 확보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트렁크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하지 않았던 그 캠핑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뭐 식사를 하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바깥에서 어디 공원 같은 데서 앉아서, 공원 또는 녹지 같은 데 앉아가지고 저 혼자서 커피를 즐기고 할 수 있는 테이블하고 벤치 의자를 싣고 다닙니다. 이 차는 그럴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됐기 때문이죠. 네, 다른 이 차를 타기 전에 코란도에서는 사실 구현하지 못했던 현실이죠. 네. 무엇보다도 쌍용 자동차에서도 야심차게 발표한 이 토레스를 이미 어, 회사에서는 가격, 상당히 만족스러운 가격을 출시를 했죠. 제 차가 이제 그 풀옵션 기준 모든 옵션들을 다 넣었는데 삼천오백만 원이 되질 않아요. 물론 이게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굳이 사륜구동을 안 넣어도 되는 모델이어서 이륜구동으로 출시를 했는데, 출고를 했는데 삼천오백만 원이 되지 않는 모델에서 이런 안전성, 편의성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요, 어찌 보면 우리 고객님들한테 혜택이죠. 어, 저도 그런 혜택을 누리고 있는 소비자의 한 명이고요. 그래서 가장 큰 건 그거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 저 또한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 쌍용 자동차를 많이 경험해왔던 소비자의 입장으로 틀림없이 말을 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가격 대비 만족도가 정말 높은 차입니다. 확실합니다.
그렇다면은 단점도 혹시 있을까요?
음. 어, 저는 쌍용차를 많이 타봤기 때문에 단점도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소비자의 입장으로 어, 제가 이 차를 처음 받아서 탔을 때 말이에요. 어, 내비게이션 음성을 갑자기 나오던 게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왜 갑자기 안 나오지 싶어서 그 제가 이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음악 듣다가 중간에 전화가 걸려와서 음소거 뮤트 기능을 눌렀더니 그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 멘트까지 같이 사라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어떠한 그 회사의 운영 방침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소비자 입장으로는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 그래서 음성을 볼륨을 이렇게 줄여서 영으로 만들면 내비게이션 음성은 살아있고 음악 음성만, 목소리만 이렇게 죽는 경우를 봤는데, 그렇지 않고 이 뮤트 기능을 눌러서 음성을 제거를 하면 내비게이션 음성까지 사라지는 그런 단점이, 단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기능적인 좀 불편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 이 문이 이제 자동으로 스마트 주행 중에 잠기는 기능들이 저희 그 시스템을 통해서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문을 중간에 이렇게 열어줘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 전에 차들을 보면 이 돌출되어 있는 그 문을 열고 닫는 그 스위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차는 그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렸는지 잠겼는지 모양으로서는 판명이 분간이 되질 않아요. 그게 어디냐면 이 공조 기능 우측 하단에 보면 말이에요. 색은 좀 다르게 표시를 했습니다만 빨간색 자물쇠 기능 있죠.
어, 네.
이게 열림, 잠김이 너무나도 그림이 작습니다. 그래서 눈이 안 좋으신 분이거나 이 기능이 여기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은 이 문이 잠겼는지 열려 있는지를 잘 분간을 못 하시는 그런 불편함이 조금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소장님, 그러면 토레스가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출고를 하셨을 때 주변의 반응이 너무 궁금합니다.
네. 제 차를 처음 출고했을 때 주변인들, 가족들, 모든 사람들, 아는 사람들의 반응은요, 예쁘다였어요. 저도 이제 그 아이언 메탈을 선택을 해서 어, 실내는 카키, 외부는 아이언 메탈 색을 출고를 했을 때 바깥에서 사람들이 봤을 때의 반응은 이 차 너무 예쁘다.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로봇 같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한결같은 반응은 예쁘다였어요. 그 어느 분들은 지나치게 남성적인 디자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여성분들이 예쁘다고 얘기하시는 것들을 더 많이 들었고요. 저도 제가 볼 때 우리 여성 고객님들이 선택, 색깔만, 칼라를 선택을 잘 하시면 그 차하고 정말로 잘 맞는 차주가 될 거라고 예상이 또 되고요. 그 제가 판단할 때 지금 아이언 메탈 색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언 메탈 색은 중년 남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칼라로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근데 이제 포레스트 그린이라든지 Grand White, Space Black 이런 색상은 여성분들도 상당히 선호를 하면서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칼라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레드 칼라는 이 차 칼라와 조금은 좀 어긋난다, 안 예쁘다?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네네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 외관적으로 너무 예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도 어, 신차여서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차가 예쁘고 잘 나와서 신호대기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교차로에서는요, 제 차를 보면서 손가락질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시선이 느껴지죠? 좋은 얘기들을 하, 하고 있어요. 저 차 너무 이쁜데, 안 좋은 차면 차 안에 타고 있는 차주에 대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손가락질하면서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저 차에 뭐지?
어.
라고 얘기하면서 저게 토레스야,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이쁘지 않아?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보여서 개인적으로도 뿌듯합니다.
아,
<laughs> 저희 쌍용자동차 동두천 출장소 저를 포함한 직원들은요, 어, 오시면 언제든지 토레스, 지금 다 보시는 토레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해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저희 동두천 출장소는 어, 동두천 지행역에서 양주 방향으로 나가시다 보면 삼 번 국도상에 한 오백 미터에서 육백 미터 전방 양주 방향으로 나가시다가 만도프라자 자동차 용품 필름점 옆에 붙어 있고요. 나가시다가 오른쪽으로 신호등 옆에 바로 보일 겁니다. 언제든 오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